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가 이천이십오 시즌을 대비해 본격적인 담금질에 들어간다. 기아는 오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미국으로 출국해 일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어바인에 위치한 그레이트 파크 베이스볼 컴플렉스와 오키나와 킨 구장에서 스프링 캠프를 운영한다. 이번 스프링 캠프에는 코칭 스태프 스물두 명, 선수 서른여덟 명 등 예순 명의 선수단이 참가한다. 선수단은 투수 열여덟 명, 포수 세 명, 내야수 열 명, 외야수 일곱 명으로 구성됐다. 이천이십오 년 신인 가운데에서는 투수 김태영이 유일하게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. 이번 스프링 캠프는 일 차와 이 차로 나뉘어 진행된다. 먼저 선수단은 일월 이십오일부터 미국 어바인에서 삼 일 훈련 일 일 휴식 체제로 체력 및 기술, 전술 훈련을 소화한다. 이후 이월 십팔일 미국에서 출발해 십구일 인천으로 입국한 뒤 이십일에 일본 오키나와로 건너가 이십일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킨 구장에서 본격적인 실전 체제에 돌입한다. 선수단은 이월 이십이일 엔피비 히로시마 도요카프와의 연습 경기를 시작으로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계획이며 이후 케이비오 리그 팀들과 네 차례의 연습 경기를 치르고 귀국할 예정이다. 선수단과 스태프 전원은 현대자동차그룹 정의선 회장의 지원으로 미국 왕복 항공편 탑승 시 비즈니스석을 이용한다. 기아 구단 관계자는 이번 지원이 선수단 사기는 물론 장거리 이동에 따른 피로 최소화와 빠른 시차 적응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.